시편 40편의 1절 2절을 가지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40편 1절. 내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여호와께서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그래서 기다리고 기다리다. I waited patiently. 인내하며 기다렸다. For the Lord, 주를. 그랬더니 He turned me. 그가 내게로 몸을 향했다. 그 말은 그가 귀를 기울이사 and heard my cry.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Heard는 hear. Hear의 듣다 과거는 heard입니다. H-E-A-R-E-D가 아니라 H-E-A-R-D. Heard, heard, heard. 그러면 기도를 내 부르짖음을 들었다. 그 말은 하나님이 듣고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그럼 응답을 하시는데 응답 내용 2절 나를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셨어. He lifted, 끌어올리다, out of the slimy pit, 깊은 웅덩이, out of the mud and mire, mud and mire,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고 He set my feet on a rock. 그는 내 발을 두었다. On a rock. 반석 위에 내 발을 두사 나를 and gave me a firm place to stand. 나를 서기에 견고한 곳에 나를 세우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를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주셔. 그래 우리 발을 반석 위에다 딱 세워서 단단한데. 그래가지고 우리가 일어설 수 있는 그 안전한 장소를 제공해 주신다. 이게 이제 우리가 환난이나 고난을 당했을 때 우리 고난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 이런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려야 돼. 1절에서. What does the Lord do? 하나님, 주님은 무슨 일을 하십니까? When we cry for the Lord, we cried for help. 도움을 요청할 때 뭘 하십니까? 그러면 대답은 깊은 웅덩이 끌어올린다. He lifts out of slimy pit. 깊은 웅덩이와 수렁. Out of The mud 진흙, mud and mire. 수렁에서 끌어올려서 and set our feet our rock. Set our feet a rock. 바위에 우리 발을 세우셔 이제. 흙탕물 진흙에서 우리가 서면 일어설 수가 없죠. 그러니까 바위 위에다 세워주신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설 수 있는 안전한 곳을 제공해 주신다. Gave me a firm place to stand. Whenever you have difficulties and troubles, you should cry to the Lord. Then He will lift you out of the slimy pit and mud and mire and will set your feet on a rock. 바위에 세우셔 and will give you a firm place to stand. 견고한 곳에 세워줄 것입니다. Thank you.